소도 안녕 해줘. 소, 일어나 있지? 응. 원래 소를 일어나자마자 이유식을 줬는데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는 하고 싶은 거 하라고 뒀다가 책을 보는 거야, 뽑는 거야? 지금 벌써 바닥에 책이 이만큼 한가득인데 여기서 골라서 볼까? 응? 그럴까? 아, 아, 맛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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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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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줄게, 줄게. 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손가락을 넣으면 안 되지. 오, 잘한다. 아이, 신나. 아이, 신나요. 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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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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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소 아랫니 세 개, 윗니 네 개, 양치해요. 치카, 치카. 노란색 요렇게 슉! 소도 해봐. 여기, 여기에 넣어봐봐, 소야. 수호 하나, 엄마 하나. 오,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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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렇게 넣는 거야, 수호야. 글로 갈 거야? 어디가? 같이 가, 수호야. 같이 가요. 소 줄게. 분유 돌아가고 있잖아. 잠깐만. 알았어, 줄 거야. 소 이거 다 되면 줄 거야. 다 되면 줄 거야. 아이, 좀만 기다려줘. 기다려줘. 조금만 기다려줘. 음, 맛있었어. 맛있어. 배고팠어. 음, 숨 쉬면서 먹어, 수호. 수호 사랑해. 수호 안녕. 수호야, 깨워서 미안해. 엄마 주세요. 고마워. 엄마 또 줄 거야? 엄마 주세요. 고마워.
동그라미. 또 맞아, 걔도 동그라미지. 얘는 빨강, 빨강. 이거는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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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동그라미가 여기 하나, 둘, 셋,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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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우와, 신기하게 생겼다. 그치, 소야?
어, 사과 안에 동물 친구들 많이 있지.
어, 토끼도 있고 기린도 있고. 음, 또 만져볼까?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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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네. 엄마가 돌려줄게요. 소가 방향 바꿔봐, 이번에는. 아직 어려워? 응, 아직 어려워요. <laughs> 집이 좁아서 미안하네, 소. 음, 알았어. 잠깐만. 됐다. 엄마 아빠 얼른 넓은 집으로 이사 가볼게, 수호야. 좀만 참아. 응? 소고기, 콩나물, 새송이 버섯밥. 음, 어때? 아이, 구수해. 콩나물 구수해. 소가 원래 감기 기운이 좀 있었어서 병원도 갈 겸 산책하려고 나왔습니다. 소 맛있어? 어디가? 에이그, 거기 또 가? 응? 몇 번째지, 수호야? 코 잘 자. 엄마가 수호 사랑해. 어, 이따 또 만나서 더 재밌게 놀자. 알았지? 소야. 아이, 미안해. 깨워서 미안해. 어이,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쁜 아기. 어, 미안해요. 예쁜 아기. 엄마가 안아줄게요. 예쁜 아기. 소, 거기 있어? 맘에 들어? <laughs> 기분 좋아. 오, 요거를 잡아서 여기에 넣어, 여기에. 거기 말고, 어, 맞아. 그렇게 쑥 내려오는 건 맞는데, 소야, 거기 너가 들어가는 게 아니야. 이 빨간 공을 넣자니까? 이 빨간 공을 쏙! 빨간 공 어디 갔어, 소야? 응. 그럼 왜 너가 들어가? 왜 너가 들어가는 데가 아니라니까, 소야? 아, 응. 많이 먹자, 소야. 소야, 아빠 왔다. 아빠 왔잖아.
안녕.
아빠 왔잖아.
안녕.
좋아해? <laughs> 웃는다. 그래서 엄마 아빠 밥 좀 먹을게. 아니, 이제는 뭐 짧은 거리도 아닌데 그냥 걸어서 와. 응, 왜? 그거 재미가 없어?
왜? 수호야? 음, 수호 뭐라고 하는 거야? 수호 머리가 파인애플 같아졌네. 맛있어? 쿵쿵쿵 뛰어봐, 수호 또. 우와, 이제 뛴다, 뛰어. 그치? <laughs> 진짜 황당하네. 수호야.
하면 좋아해.
어.
달님은 영창으로 은구슬 금구슬을 보내는 이한 밤
<laughs> 웃는다. 이게 뭐람? 이게 뭐람?
잘 자거라.
표정 봐. <laughs> 표정 봐.